육십 대가 되어 가장 후회하는 일 네 가지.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복이 쌓입니다. 첫째, 운동을 안 한 것. 지금 무릎이 아픈 이유는 이십 년 전 게으름 때문입니다. 근육은 삼십 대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사라집니다. 둘째, 건강검진을 미룬 것. 조기 발견만 했어도 지금 병원비 걱정은 없었을 겁니다. 작은 병이 큰 병 됩니다. 셋째, 가족과의 시간을 소홀히 한 것. 돈 벌겠다고 놓친 자녀들과의 추억은 돈으로도 살 수 없습니다. 지금이라도 안부 전화하세요. 넷째, 새로운 도전을 안 한 것. 나이 핑계로 포기한 꿈들이 가장 아픕니다. 육십 세도 새로운 시작입니다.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세요.